요즘 잘 아시겠지만은 <clears throat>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또 한국이나 미국에서 돌아가는 상황을 봐도 그런데 평화가 없습니다. 나라와 나라 간에 또 사람과 사람 간의 생각들이 서로 너무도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와 다른 쪽을 비하하고 비난하고 공격하고 지구상의 여러 곳에 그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모두 자기 생각이 옳고 상대는 아니고 자기는 잘하는데 상대는 잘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모두 자기가 판단의 기준이고 나, 내 진영, 내 종족, 내 나라, 자기가 우선인 것입니다. 모두 자기 중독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전쟁이 왜 일어나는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기 중심적인 내가 나와 똑같이 자기 중심적인데 나와는 다른 이런 사람들과 어떻게 함께 공존하며 평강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 Billion dollar question입니다. 아멘. 이 근래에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핵가족으로 되고 거기에 또 홀로 사는 사람도 많은 그런 세상이 돼서 그런지, 그런 세상이 돼서 그렇지만은 우리가 그 피를 나눴다는 가족도 모아서 대가족으로 한 집에 살게 한다면 굉장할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녀들이 귀한 시대죠. 그래서 자기가 제일 중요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시대에 이 시모와 며느리 간의 갈등은 그거는 이제 고전이 돼버렸습니다. 형제 자매 간, 부모와 자녀 간 갈등과 다툼이 그칠 날이 없을 것 같습니다. 다른 말로 내 마음에 딱 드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이게 나이가 들수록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저는 5남매 중 셋째입니다. 작년 여름에 서울 사는 막내네 가족 빼고 미국으로 건너와 온 가족들이 다 모였는데 자녀, 손주까지 한 30여 명 되더라고요. 다들 교회 다니고 또 자기 앞가름 잘하고 잘 살고 있습니다. 축복받았다는 자평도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제 마음에 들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제 수준이 좀 높은 탓도 있는 것 같고 <laughs> 또 우리 주님 말씀대로 자기 눈에 들보는 안 보여도 남의 눈에 티는 잘 보이는 것이겠죠. 세상은 그렇다 치고 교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내 맘에 딱 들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 본 적이 있습니까? 정말 신앙의 모범적이어서 저분 말이라면 팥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내가 믿고 따라가겠다 하는 그런 분이 있으십니까? 흔치 않을 것입니다. 요즘 우리 교회는 좋은 소문이 다행히 나아가고 있지만은 많은 교회에서는 아, 저 사람 왜 저 모양이야? 아, 왜 저것밖에 못해? 아, 정말 밥맛이야 하는 그런 사람들의 숫자가 상당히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현실에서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로서 복음적인 삶을 기쁘게 살 수 있을까 하는 문제를 오늘 본문에 근거하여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너무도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참 이런 본문은 성경에 없었으면 좋겠다. 그냥 지나가고 싶은 그러한 본문입니다. 온유하고 겸손하시고 용서와 사랑의 아이콘이신 예수님께 안 맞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식과 정서에도 전혀 안 맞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화해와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걸로 아는데 칼을 주신다. 누구보다 사랑하고 돌보아야 하는 가족들이 원수들같이 싸움을 하게 된다니. 부모나 형제, 가족을 당신보다 더 사랑하면 안 된다니. 그리고 사형틀을 지고 당신을 따르라. 그리고 너희가 살려면 죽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과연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우리 삶에 적용을 해야 되겠습니까? 죄로 타락하여 자기 중독에 빠진 인간들이 자기도 살고 남도 살고 공동체도 사는 그러한 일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긴 역사를 통해 봐도 힘으로 누른 평화의 기간이 간간히 있었을 뿐입니다.
인간의 지성과 교육, 계몽으로 그러한 지상의 유토피아가 오리라고 기대했지만 두 번의 세계대전과 핵무기의 등장으로 그런 꿈이 깨어진 지가 오래입니다. 1980년대 말 소련 연방이 무너져서 이제는 평화가 오나 했는데 30년이 지난 지금 열강, 미소를 중심한 열강들은 여전히 무력 경쟁에 열을 올리고 있고, 한반도는 해방된 지 70년이 넘었는데 여전히 남북으로 갈려있고 좌우로 갈려있고 정파 간에 갈려있고 평화가 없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주님은 파멸로 치닫는 이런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궁극적인 화평을 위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저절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가 거듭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세계관과 가치관이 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아 중독에서 벗어나 하나님 사랑, 자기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을 추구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방해하는 그러한 변화와 평화를 거스리는 인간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영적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최초 인간을 타락시킨 이 사탄이 육적인 인간과 세상을 주관하며 하나님의 뜻에 반해 자기의 영역을 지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받는 성도들에게 분쟁과 고난과 핍박으로 위협을 하고 구원과 성화의 길을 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에 있었고 한국의 기독교 초기 신자들에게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지금도 북한이나 무슬림 지역에 있는 현상이죠. 예수 믿고 따르려면 가족과 사회의 박해가 있습니다. 왕따 당하고 죽임을 당하기도 합니다. 이 길에, 예수를 따르는 이 길에 투쟁과 죽음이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중독에 빠진 자기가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이 사시도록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에 잘 나와 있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렇게 될 때 참평화와 평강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기쁨과 평강의 샘물이 흘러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그러한 곳에 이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세상 사는 동안 부단히 그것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현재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 쓸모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을 향한 움직임이 우리를 좀 더 성숙하게 할 뿐더러 주위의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설명은 전혀 들어본 일이 없으실 텐데 저는 이러한 신앙의 움직임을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와 비교해서 생각을 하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태양계, solar system. 그 중심에 태양이죠. 그리고 그 주위 우주 공간에 항성들이 있습니다. 항성들은 태양으로부터 각각 다른 거리에 또 다른 방향에 위치하여서 자기의 궤도로 태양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모든 항성이 보는 그 태양의 모습이 다릅니다. 우리 국민학교 때 다 외웠죠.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그래서 수성이죠. 태양 가까이 있는 항성일수록 태양을 잘 보고 또 알고 태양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그리고 명왕성이죠. 멀리 떨어질수록 태양을 잘 못 보고 태양의 영향도 적게 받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별들은 각자의 궤도에 따라 돌기 때문에 태양 전체를 볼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지나가는 그 일부만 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태양은 하나님 또는 우리 예수님이고 이 항성, 별들은 성도와 인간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을 사랑하여서 자기에게로 이끄시는데 모든 별들이 동시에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지만은 그 인도에 순종하는 사람이 더 크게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이 다른 별들에게 영향을 줘서 또 다른 별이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지금 현재는 모두가 서로 다른 것 같은데 보는 것, 이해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태양에 가까워질수록 별들 간의 차이가 줄어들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종국에는 주님과 나와 이웃이 완전히 하나가 되는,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보듯이 우리도 남들을 볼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고민입니다. 남을 오해하고 무시하고 싫어하고 미워하고 정죄하는 것을 어떻게 안 할 수 있을까? 그런 것을 하는 동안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영적인 기쁨과 평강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안한 척, 기쁜 척 하지만 그것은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악한 영향을 주위에 끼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평화가 없는 것은, 세상에 평화 없는 그 문제도 결국은 내 안에 평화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기 중독이 가장 큰 문제이고 이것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무슨 무거운 짐을 지고 여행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그때 우리의 삶에서 자기 중독의 증상이 나타날 때, 즉 자기 보존과 유익을 위해서 남에게 잘못하는 것이 나올 때마다 그것을 회개하고 다시는 안 하기로 절단해내는 것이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담배를 단호하게 끊는 그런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나를 불리하게 하고 나를 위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나를 죽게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매 순간 철저히 나를 부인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개인적으로 회개하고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우선 나의 불확실하고 제한적인 지식과 생각을 아주 정확하고 전부인 양 생각하고 주장한 그 잘못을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린 주님과 하나 되기까지 부분적으로 일부만 보고 희미하게 알 뿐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2절에 잘 나오고 있죠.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누구와 대화할 때 두 가지 대화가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입에서 나오는 음성과 마음에서 나오는 음성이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아무리 진리고 유익한 말이라도 마음에서 나오는 소리가 상대방을 존중하고 사랑해서 하는 것이 아니면 상대는 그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쪽 귀에서 다른 쪽 귀로 지나갈 뿐 그 사람에게 아무 영향을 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거짓말하고 비아냥대고 미움의 말은 물론이고 불필요한 말, 우월감으로 한 말, 가식적으로 한 말, 즉 진실과 사랑으로 하지 않은 모든 말을 우리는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기도하지 않고 또 기도 중에 들려오는 성령님의 말씀, 네가 이것이 부족하고 약하다, 이것을 좀 더 해라 하는 그 말씀에 핑계하거나 귀를 막은 죄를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께 불순종하면서 어떻게 마음의 평강이 있기를 바랄 수 있습니까? 어떻게 누구를 종되어 섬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까? 그 다음, 나만, 내 집만, 내 교회만, 내 나라만 잘 믿고 잘 되면 돼 하고 생각한 것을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웃에게, 원수에게까지 긍휼하지 않은 죄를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2절 이하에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또 같은 장 31절 이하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우리는 교회적으로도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도 자신에게 중독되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계획할 때 그 주 목적이 교회의 보존과 유익을 위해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 따라 이웃과 지역사회를 사랑하고 그들의 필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전도 대상자나 우리의 봉사를 받는 사람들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다 압니다. 이것이 순수한 사랑의 봉사인지 자기들이 교회 교세를 키워서 살아남기 위해 하는 것인지를 안다는 말씀입니다. 자기가 죽지 않은, 자기 중독이 남아있는 모든 선행과 봉사와 전도는 결국은 자기를 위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받으시지도 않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완전히 없어지고 오직 주님과 그분이 사랑하시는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것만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고 나와 이웃의 영혼을 하나님께 한 걸음 가까이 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흔들리지 않는 이웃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참 평강이 임하는 것입니다. 자기 중독을 죽이는 십자가의 길이 참 평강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남아있는 자기 중독의 요소들을 하나씩 철저히 회개하고 잘라내며 그곳에 주님의 성품이 대체되도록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래서 매일매일 내가 먼저 변해서 내 주위의 사람들 및 내가 속한 사회, 빛과 소금의 사명을 다하는 우리 모두와 영락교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을 따르는 길에 투쟁과 환난과 죽음이 있다는 말씀을 깊이 새깁니다. 주님의 본을 따라서 우리도 자기 중독에 빠져있는 우리의 본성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잘라내는 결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우리 각자의 생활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정말 온전한 주님의 복음적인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 이웃과 지역사회에 영향력을 미치는 그러한 교회로 만들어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애쓰는 우리 김광진 목사님, 우리 당회원들, 재직들 하나님의 축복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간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